안녕하십니까. 쉽게 알려주는 직장인 개미 포카드 인사드리겠습니다. 2019년 12월 10일 제약바이오 관심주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힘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2.79% 상승했고요. 외국인 기관 매수 나왔고요. 개인은 매도 나왔고요. 공매도는 10만 주 나왔습니다. 차트 분석 1, 60분 보겠습니다. OBV 세력의 매집은 0점 이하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MACD 0점 이하에서 상승 신호가 나와서 상승 추세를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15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점 이하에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상승 신호가 나와서 0.2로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 3, 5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점 이하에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0.2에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상승 신호가 나와서 내일 아침에 약간의 상승으로 출발하지만 세력의 매집이 빠지면서 주가는 하락 추세로 전환될 듯 합니다. <clears throat> 메지온 4.59% 상승했고요. 외국인 5만 주 매수 나왔고요. 기관 매수 나왔고요. 개인은 매도 나왔고요. 공매도는 2802주 나왔습니다. 차트 분석 1, 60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점 이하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0점 이하에서 상승 신호가 나와서 0.2로 상승으로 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차트 분석 2, 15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점 이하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MACD 0점 이하에서 상승 신호가 나와서 0.2로 주가의 상승 힘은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차트 분석 3, 5분봉 OBV는 세력의 매집은 0.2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0.2 이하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0.2에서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가 나와서 내일 아침에는 세력의 매집이 빠지면서 주가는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라젠 금일 3.97% 상승했고요. 외국인 기관 매수 나왔고요. 개인은 매도 나왔고요. 공매도는 2251주 나왔습니다. 차트 분석 1, 60분봉 나왔고요. OBV는 0.2에서 세력의 매집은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MACD는 0.2에서 상승 신호 나와서 상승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차트 분석 2, 15분봉 OBV 세력의 매집은 0.2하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하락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0.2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트 분석 3, 5분봉 OBV는 0.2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하락 추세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MACD 주가의 상승 힘은 0.2에서 하락 신호가 나와서 하락 추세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라젠 마찬가지로 내일은 세력의 매집이 빠지면서 주가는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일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H웨이브부터 여기부터 보면 안 되는구나. 자, 지난 영상에 제가 93,700원까지 하락해서 반등이 나와서 주가는 상승할 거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금일 9,400원, 9307, 93,700원 부근에서 상승이 나와서 주가는 금일 우리가 목표했던 <clears throat> 10만 1,300원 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공매들의 힘에 의해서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금일 종가는 99,500원 2.79%를 상승했습니다.
어제 영상 AS가 만족하셨다면 아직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시고요. 메지온 마찬가지로 메지온은 여기서 더 하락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여기서 바로 상승이 나와서 금일 4.59% 어제 예상했던 금액보다 아래긴 하지만 금일 4.59% 상승 예상했던 것처럼 상승했습니다. 상승 전환이 좀 늦게 나오긴 했지만 우리의 목표가 18만원, 장기적으로 봐서 18만원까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라젠도 제가 어저께 영상에 설명드렸듯이 금일 3% 상승 예상했고요. 근데 오늘 그 외인 매수세가 나오면서 금일 종가는 14,400원 3.97% 상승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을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